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어제 서울의 낮 기온 35.4도 등 올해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한 가운데 다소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 뜨거웠는데요. 오늘도 서쪽 지역은 폭염이 이어지겠고요. 반면 동쪽 지방은 선선하겠습니다. 하늘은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가끔 구름만 많겠는데요. 다만 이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대부분 지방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다행히 미세먼지 농도는 환경부와 WHO 모두 전국의 보통 단계를 예보했고요. 내일 환경부에서는 역시 전국의 대기 흐름 원활하고 국내외에서 발생한 대기 오염물질의 양이 많지 않을 것으로 보여 전국의 보통 단계를 예보했는데요. 다만 WHO 권고 기준에 따르면 한때 나쁨 단계라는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오늘부터 내일까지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모든 시간대 실내 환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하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